유교 경전의 대표적인 책들이 사서삼경인데 사서는 대학, 중용, 맹자, 논어 네 권을 말하고 삼경은 시경, 서경, 역경을 말합니다. 이걸 합쳐서 칠서라고도 부르죠. 이 일곱 권 중에서 맨 먼저 배우는 책이 대학입니다. 대학 첫머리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. 대학의 도는 밝은 덕을 밝히는 데 있고 백성을 새롭게 하는 데 있고 지극히 선한 데 머무는 것이다. 이걸 삼강령, 즉 세 가지 큰 줄기라고 부릅니다. 마치 옷깃처럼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뜻이죠. 첫째는 명명덕, 타고난 밝은 덕을 다시 밝히는 것입니다. 사람은 태어날 때 하늘로부터 밝은 덕을 받지만 살아가면서 이것이 점점 흐려지고 때가 묻습니다. 그래서 대학은 이 더러움을 씻어내고 원래 타고난 밝은 덕을 회복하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삼습니다. 둘째는 신민, 백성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. 내가 먼저 밝은 덕을 회복했다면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른 사람들까지 새롭게 이끌어야 한다는 것이죠. 셋째는 지어지선, 지극히 선한 데 머무는 것입니다. 사람이란 결국 그칠 줄 알아야 합니다. 저울추가 계속 흔들리면 무게를 잴 수 없듯이 딱 멈춰야 정확한 수치가 나오지 않겠습니까? 마찬가지로 삶도 지극히 선한 데에서 멈추는 것, 그것이 마지막 강령입니다. 그 다음은 팔조목이 이어집니다. 줄기인 강령에서 가지가 뻗어나오듯 여덟 조목이 실천의 길을 보여줍니다. 격물, 모든 사물에 직접 부딪혀 그 이치를 탐구하는 것, 치지, 그 탐구를 통해 참된 지식을 얻는 것, 성에 알게 된 바를 성실히 실천하려는 마음을 갖는 것, 정심, 그 마음을 바로잡는 것, 수신, 자기 몸과 마음을 닦는 것, 제가 집안을 바르게 다스리는 것, 치국, 가정을 잘 다스린 뒤 나라를 다스리는 것, 평천하, 마지막으로 온 세상을 평화롭게 만드는 것. 이 여덟 가지가 바로 팔조목입니다. 삼강령이 큰 줄기라면 팔조목은 거기서 갈라져 나온 구체적인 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.